스윙을 할 때 손목이 써지잖아요. 이 손목을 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고, 손목을 쓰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우리는 백스윙 하면서 코킹이라는 걸 하면서 손목이 어느 정도 움직였기 때문에 다운스윙 할 때는 그 손목 코킹을 어느 정도 풀어주는 릴리즈에 대한 동작도 좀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쓴다라기보다 조금 써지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주는 게 좋아요. 오른쪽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려면 이게 코킹을 풀어내는 아래쪽의 움직임과 좌측으로 도는 회전의 움직임이 좀 필요하다고 그랬죠. 이게 그냥 이렇게 옆으로 도는 게 아니고 분명히 아래로 내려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게 내려가는 힘과 이렇게 회전이 만나려면 분명히 뭔가 탁 손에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털어내듯이 하는 힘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클럽을 다루는 거잖아요. 클럽을 다루고 우리가 손을 이렇게 그립을 잡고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클럽과 나하고 닿아 있는 부분이 바로 핸들이죠. 이 핸들을 내가 손가락으로 잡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손가락으로 잡는 이유는 우리가 클럽을 이렇게 회전시키기 용이하기 때문에 그래요. 손바닥이나 너무 이제 손가락으로 안 잡고 손바닥으로 잡게 되면 감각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시키거나 꺾거나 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좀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 끝으로 조금 말아주고 여기 지렛대로 여기 뒤를 걸쳐 놓은 다음에 얘를 움직여서 헤드를 들거나 손가락에 받쳐져 있는 이 힘을 이용해서 클럽을 회전시키기도 합니다. 요 끝에 감각이 조금 없는 분들은 손에서 이걸 뭘 던진다라고 표현하죠. 이런 릴리즈라는 부분을 못 만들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툭 이렇게 튕겨나가는 킥이 안 생기고 몸으로 이렇게 돌리게 돼요. 그래서 어느 분들은 자, 여기서 놓고 회전시켜 보세요 그러면 자꾸 이제 이렇게 <laughs> 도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손끝, 헤드 끝으로 보내줄 감각이 필요한 겁니다. 물론 바디 스윙 같은 경우에도 몸이 움직여서 임팩트가 하지만 어느 정도의 이 힘이 좀 이런 움직임이 필요할 거예요. 밑으로 내려가는 에너지가 있어야 사실은 이걸 퉁퉁퉁 치거든요. 코킹을 했으면, 지렛대를 썼으면 반대로 힘이 풀어질 이런 지렛대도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운 수직적인 에너지, 밑으로 내려가는 에너지가 있는 상태에서 바디 스윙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얘를 사용한다고 보면 돼요. 클럽을 손가락으로 잡는 이유가 있죠. 이렇게 잡아서 왼손 여기 두툼한 부분을 걸쳐서 손가락으로 탁 이렇게 지렛대처럼 잡을 수 있어야 된다고 했고, 우리가 이 마디, 꺾기에 이렇게 끝에 이렇게 접히는 마디로 요 그립의 아랫부분이 이렇게 받쳐집니다. 그립의 아랫부분이 이렇게 받쳐지고, 여기죠. 여기에 힘이 탁 탁 하고 떨어져야 엄지의 힘, 위쪽 손목의 힘을 안 주고도 이렇게 클럽을 다루게 되는 거예요. 이걸 꽉 쥐게 되면 손목의 힘이 눌려서 우리는 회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위쪽 손목의 힘을 빼서 아래쪽에 받치는 게 좋습니다. 손목의 힘을 딱 뺐어요. 빼서 아래쪽에 받쳐져 있는 힘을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말아줄 거예요. 말아주는데 아래쪽 손가락에 이렇게 딱 클럽 무게가 다 받쳐져 있죠. 얘네들, 이 손가락, 얘네 손가락으로 살짝 넣었다가 탁 말아주는 힘을 연습할 거예요. 이렇게 헤드는 얘가 말아줄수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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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갑니다. toe가 탕 치겠죠. 우리가 밑으로 내려보내면 손가락 쪽에 힘이 받쳐질 거고, 그 압력이 아래쪽 손가락에 왔을 때 방금 전에 이렇게 탁, 탁 말아줬던, 탁, 탁 말아주면서 손등이 살짝 말릴 정도로 탁, 탁 말아주는 힘, 그 힘을 손가락에 받쳐서 탁 무게가 왔을 때 슬쩍 틀어줄 수 있는 동작을 해야 돼요. 이게 바로 손을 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클럽을 이쪽에서 떨어뜨리고 몸으로 아무리 옮겨도 이 끝에 에너지를 자꾸 생성을 하려면 우리는 손목에서 나 풀어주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손가락을 살짝 말아주면 헤드가 딸깍 하고 돌아갑니다. toe 쪽이 탁 하고 몸 앞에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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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에너지가 있어야 공을 탁 하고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고정해두고 분명히 몸으로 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안을 속을 들여다보면 내가 스퀘어를 맞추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손의 힘을 이렇게 이렇게 말면서 유지하려고 할 거고 돌리려고 할 거예요. 그래야지 내 몸의 속도랑 헤드의 속도가 맞아지면서 이렇게 움직여지거든요. 그럼 저도 그 전까지는 이게 손을 안 쓰고 그렇게 많이 안 쓰는 줄 알았지만 결국엔 생각해 보면 내가 이 핸들을 어느 정도 조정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감각을 내가 몸이 아니라 팔도 아니고 어깨도 아니고 바로 손을 조금 더 이용해서 얘를 틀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손은 클럽을 이렇게 잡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감각이 사실은 좋아야 된다고 저는 봐요. 손에 있는, 갖고 있는 요 힘을 이렇게 탕 하고 이쪽으로 뭔가 탁 옮겨주고 이쪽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 팔꿈치하고 어깨의 힘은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탕이죠. 저는 얘를 쓴 거죠. 이쪽으로 떨어지고 있는 힘을 반대로 쓱 감아서 방향을 탕 하고 이쪽으로 바꿔줬기 때문에 이쪽에서 내리던 힘을 이렇게 이쪽으로 바꾼 거죠. 땅 이렇게 바꾼 거기 때문에 얘가 손에 일을 하면은 얘네가 일을 안 해요. 근데 손에서 일을 안 하고 버티는 힘이 딱 발생하면 얘하고 얘가 일을 이렇게 탕 버티면서 가죠. 그래서 좀 다치실 거고, 이 손이 앞서 나가면서 탕 하면 얘는 얘 때문에 좀 튕겨 나갑니다. 튕겨 나가서 휘둘러지죠. 휘둘러지는 힘으로 공을 이렇게 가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손에서는 힘을 놨지만 여기서부터 튕겨나가는 헤드가 공을 때리겠죠. 알아서. 아래쪽 손가락의 힘을 말아준다. 말아주면 헤드가 탕, 탕. 이 손의 움직임을 무시하면 안 돼요. 저는 제가 볼 때는 제가 소용을, 손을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도 손을 많이 사용하지 않, 않아요 라고 얘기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몸이 좀 더 많이 사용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어느 정도 회전을 가했다면 우리는 그만큼 돌려올 수 있는 감각이 필요한 거죠. 그게 바로 아래쪽 손가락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어느 정도의 이제 감각인 거죠. 많이 쓰진 않아요. 돌아갔으면 아래쪽에 받쳤던 힘을 말아갖고 들어와서 힘을 땅, 땅 하는 힘이 있어야 재빠르게 몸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팔이 들어오고 손목이 풀릴 때는 얘가 움직여야 되는 거죠. 얘를 두고 계속 밀고 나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의 풀림이 있어야 되니까 그때 손가락의 힘이 얘를 탁, 탁, 탁 말아주긴 하는 거죠. 오른손이 받침점이고 왼손이 힘점이면 다시 작용점이 헤드로 가서 쓰게 되는 거고, 그 힘을 틀어오는 힘은 몸이 아니라 팔도 아니라 바로 손일 수 있습니다. 이거는 틀려도 돼요. 어, 이거는 각자 뭐 좀 감각이 다르겠지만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이거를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정도의 컨트롤은 하셔도 돼요. 코킹 내려와서 풀 때 어느 정도의 쥐어잡음, 헤드를 닫아주는 힘, 이렇게 때릴 수 있는 힘인 거죠. 풀릴 때 당기지 않게 다시 헤드를 돌려오게 하는 이런 감각인데, 물론 그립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뉴트럴 기준으로서는 우리가 조금 써줘야 된다. 훅 그립 같은 경우에는 핸들에 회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사용을 안 하셔도 돼요. 그 대신에 내가 클럽을 몸 앞으로 가져왔을 때 어떻게 해야지 스퀘어가 맞았는지에 대한 기억이 필요한 거고, 윅, 슬라이스 그립을 잡는 분들은 많이 없지만 슬라이스 그립 잡으신 분들도 얘가 쉽게 열리기 때문에 많이 보잉이라는 동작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했을 때 스퀘어가 돌아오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걸 내 걸로 만드셔야 돼요. 아래쪽, 요거 기억하세요. 힘이 받치는, 딱 받치게 되면 그걸 이쪽으로 넘겨주는 힘은 손이 좀 많이 사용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풀렸을 때 슬쩍 틀어지는 힘을 이쪽으로 옮겨줘야 됩니다. 제 보잉이라는 영상을 찾아보시면 이 손 움직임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랑 비슷해요. 보잉 동작인 거죠. 풀려서 아래쪽으로 힘이 풀리기 먼저 하고 아래쪽에 걸쳐있던 에너지가 슬쩍 돌아서 끝에 있는 헤드가 원을 그리게 도와주는 거죠. 저거를 이걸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손이 조금 잘 사용이 되시면 훨씬 수월하고 스피드 자체도 올라갈 거니까 너무 사용 안 한다고 힘을 꽉 주고 계지 마시고 요걸 틀어내는 방법을 찾으시면 훨씬 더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